皆さんおはようございます。日本語の時間です。今日は雨の降る金曜日ですね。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일본어 수업 시간 두 번째입니다. 비가 내리고 있는 금요일 오전인데요. 여러분들 어떻게 지내신지 3학년 여러분들 궁금합니다. 일단은 오늘의 테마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수업 주제는 일본 이야기 두 번째 대중문화, 일본의 대중문화와 그 다음에 옷, 스포츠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실은 이 주제는 한 시간에 하기에는 조금 버거운 주제입니다. 대중문화도 그렇고요. 그런데 우리 교과서에 나와 있는 챕터가 세 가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일단은 오늘은 대중문화하고 옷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대중문화와 옷에 대해서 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여기 벚꽃을 배경화면에 가져왔는데요. 이 벚꽃에 보면 우리 학교 어람중학교에 벚꽃이 굉장히 많이 있지요. 피어 있는데 안타깝게 그 벚꽃을 못 보고 가는 봄이 지나갈까봐 걱정이 됩니다. 네, 빨리 우리가 개학을 해서 서로 얼굴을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교과서 13쪽, 네, 교과서 준비하시고요. 네, 13쪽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 출석 체크 잊지 않으셨죠? 네, 그 밴드 화면에서 출석 체크를 꼭 해주시고 수업에 들어오시고, 아직 교과서가 준비 안 된 친구들은 교과서도 같이 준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선생님이 집이 아니라 학교에서 아침에 찍고 있습니다. 네. <laughs> 자, 그러면 교과서 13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3쪽을 보면요, 이렇게 이 페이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대중문화 챕터가 나와 있고요. 옷이라는 마인드맵 주제가 있고 스포츠 되어 있습니다. 네, 근데 선생님 이거를 다 설명하기에는 시간상의 제한도 있고, 또 이거는 우리가 1년을 일본어 수업을 하면서 차근차근 하나씩 해나가야 될 주제라고 생각을 해서 오늘은 선생님 그 중에서 여기 짱구는 못 말렸죠? 네, 요거 하고 그 다음에 옷에 대해서는 이 두 가지를 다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은 대중문화 영역에서는 이 교과서에는 주로 애니메이션, 만화 부분이 나왔는데요. 소개된 거는 짱구는 못 말려, 그 다음 명탐정 코난, 그 다음에 노다메 칸타빌레, 그 다음에 이웃집 토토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빈칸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고 있는 일본의 대중문화의 하나의 챕터에 대해서 써주시면 됩니다. 여러 가지가 있겠죠. 예를 들면 이런 비슷한 애니메이션류의 본인이 좋아하는 걸 하나 쓰면 됩니다. 학생들한테 인기 있는 애니메이션 보통 원피스라든가, 네, 이 칸에다가 원피스라든가 또는 선생님 경우에는 또 하나 쓰라면 도라에몽을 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것들 써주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 외에 본인이 좋아하는 거, 네, 또 학생들한테 많이 인기가 있었던 것 중에 하나가 너의 이름, 이런 것들, 네, 쓰면 되겠죠? 이런 것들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것들은 수업을 하면서 차차 알아가기로 하고, 오늘은 이 옷 보면은 여기 위에 게 유카타 기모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가 시간이 되면 실제로 입어보고 체험하는 기회도 있으면 좋겠지만, 네, 안타깝게 원격 수업인 관계로 나중에 기회가 되면 입어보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이 스포츠, 특히 남학생들 가운데서 좀 많이 아쉬워할, 왜 스포츠는 안 하나요? 이번에 할 텐데, 이거는 이제 다음 시간부터 문자 수업을 할 텐데요. 그때 선생님이 하나씩 축구, 그 다음에 야구, 선생님도 되게 좋아합니다. 야구, 그 다음에 우리에겐 약간 생소하지만 스모, 네, 이 세 가지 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그 중에서 우리가 아까 선생님이 제일 처음에 알아보기로 했던 짱구는 못 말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짱구는 못 말려는 뭐 선생님이 따로 설명하지 않아도 실은 선생님보다 더 설명을 잘할 정도로 잘 알고 있는 학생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일단은 선생님이 개론적인 거, 일반적인 내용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짱구는 못 말려는요, 일본어 원제, 우리나라는 뭐 짱구는 못 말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 보면은 이게 일본어 표기죠. 이렇게 돼 있는 게 뭔가 다르죠. 이렇게 돼서 이게 가타카나 표기이고요. 요 뒤에 이렇게 생긴 게 히라가나 표기입니다. 다음 시간에 선생님 이제 문자를 시작하겠지만 보면 이 두 개가 약간 느낌이 다르죠. 그렇죠? 여기 오른쪽에 이거는 약간 이 부분, 여기는 좀 뭔가 부드럽고 곡선의 느낌이라면 왼쪽에 이 네 글자는 글자 같기도 하고 기호 같기도 하고 그런 글자입니다. 이게 가타카나, 이게 히라가나 써 있습니다. 네, 발음은 크레용 신짱 하고 있습니다. 네, 크레용 신짱. 그래서 신짱의 이름을 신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데요. 그건 이따가 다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포스터를 보시면 이쪽이 한국 버전이고요. 네, 이쪽이 일본어 버전입니다. 네, 이 짱구는 못 말려 19. 이 19를 보고 어떤 사람들은 이 19가 19금 아니냐 이렇게 또 이해를 하시는, 오해를 하시는 친구도 있을 텐데, 이 19는 그 19가 아니라 기수입니다. 기수 표시. 짱구는 못 말려 19기. 짱구는 못 말려 19기. 여기 이제 일본의 크레용 신짱의 표기입니다. 네. 그렇고요. 일단 설명을 먼저 드리면, 일단 1990년도부터 연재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올해로 30주년이 됩니다. 네, 엄청 오래된, 어떤 사람들, 90년대에 태어난 사람들은 짱구와 함께 시작해서 성인이 돼서도 지금 현재 짱구를 보고 있는 나이가 될 수도 있겠네요. 네, 오래됐고요. 그다음 원래는 성인 코미디 만화, 그래서 심야 시간에 아이들이 다 자고 나서 심야 시간에 방송되는 그 성인 코미디 만화물이었는데, 이제 이게 점점점 그 인기를 잃어갑니다. 별로 이렇게 크게 메리트도 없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보지도 않고 시청률도 낮고, 그래서 점점점 그거 회사가 조금 안 좋아지다가 이게 이제 크레용 신짱, 신짱의 그 이미지를 부각시키면서 크레용 신짱에 좀 더 그 부각 중요성을, 그러니까 비중을 두고 다루기 시작하면서 인기가 생기기 시작하죠. 네, 원래 초반에는 성인 코미디 만화물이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게 일본에서도 그렇고 우리 국내에서도 그렇지만 아이들한테 부적절한 언어, 예, 그 다음에 선정성, 가끔 짱구가 조금 나이에 어울리지 않는 말이나 행동을 합니다. 그런 것 때문에 심의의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현재 짱구는 뭐 처음에는 이거는 아이들은 보면 안 되는 거 아니냐, 또는 뭐 나이 등급을 15세로도 했다가 뭐 극장판에서 12세로 또 낮췄다가 하다가 현재는 쌤이 알기로는 15세로 알고 있는데요. 어찌됐건 짱구는 아직도 좀 논란이 되고 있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녀노소에게 인기가 있는 국내 일본 가정 만화의 대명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짱구를 모르는 사람은 거의 없죠. 그 다음에 또 얘와 쌍벽을 이루는 애니메이션이 선생님 좋아하는 또 도라에몽이 있습니다. 도라에몽은 또 다음에 다룰 기회가 있으면 다루겠지만, 일단 우리나라의 가족 만화의 대명사 그러면 아직까지도 짱구는 못 말려와 도라에몽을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짱구를 뭐 모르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서 간단히 선생님 소개를 하자면, 짱구에 나오는 등장인물들입니다. 이 사람들이 이제 대부분 짱구에 나오지만 이쪽에서 선생님이 다 다룰 수는 없고, 네, 짱구의 실제 가족벌에 해당하는 요 정도 사람들 정도만 간단하게 소개를 하겠습니다. 나머지 여기 있는 짱구 친구들, 그 다음에 뭐 그쵸? 나머지 사람들은 선생님이 설명을 따로 하지 않아도 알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 그 중에서 네, 우리에게 이 짱구의 주연이죠 라고 할 수 있는 등장인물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여기가 왼쪽에 있는 게요. 네, 이게 우리나라 이름이고 오른쪽에 있는 게 네, 이 짱구의 일본 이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짱구 신짱구 하지만 <clears throat> 실제 일본에서는 일본의 이름은 노하라 신노스케라고 합니다. 네. 그러면 노하라 신노스케 중에서 어디 부분이 성이고 어느 부분이 이름일까요?
네, 이거는 선생님이 실제 수업에서 많이 물어보기도 하지만 실제는 노하라가 성, 그 다음에 신노스케가 이름입니다. 네, 그 다음에 아시겠죠? 그래서 이게 신짱이 된 거죠. 신노스케의 이 부분요. 이 부분이 크레용 노하라 신노스케, 그래서 신짱이 된 것입니다. 네. 애니메이션의 주인공이고, 그 다음에 5살로 설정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떡잎 유치원의 해바라기 반, 네, 아이입니다. 별명이 감자머리, 눈썹이 송충이 눈썹, 주특기는 이렇게 되어 있고, 왜 이런지는 아마 보신 분들은 알 거고요. 좋아하는 거는 액션 가면, 아까 액션 가면 나왔는데 잠깐. 그 다음에 예쁜 누나, 초코비 이렇게 있고요. 특히 짱구가 예쁜 누나를 좋아합니다. 네. <laughs> 그 다음에 싫어하는 거는 우리 친구들이 많이 다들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죠. 야채를 싫어합니다. 피망, 당근, 양파 이런 것들을 싫어하죠. 그래서 어린 아이들한테 피망, 당근, 양파를 먹일 때 실은 짱구를 보여주면 안 되는데 엄마들이 또 이거를 보여주면 아이들이 잘 먹는다고 해서 보여준 사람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간단히 짱구 소개가 끝났고요. 선생님 생각하기에 짱구는 매력이 있는 아이입니다. 물론 사고 뭉치기도 하지만 되게 은근히 미워할 수 없는 캐릭터고요. 그 다음에 짱구의 목소리는 일본 성우와 한국 성우가 굉장히 닮아 있습니다. 선생님이 지금 수업 시간에 다 이거를 보여줄 수는 없겠지만 일본 성우의 목소리와 한국 성우의 목소리 굉장히 비슷하고요. 그 다음에 그 애니메이션 설명할 때 선생님이 매번 얘기를 하지만 일본은 애니메이션 성우들이 굉장히 특징이 많고 그 다음에 인기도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어떤 특정 성우의 그 애니메이션을 골라본다던가 하는 경우도 꽤 있죠. 네, 그렇고 그 다음 등장인물이 짱구의 아빠, 네, 신형만. 이게 잘못됐습니다. 신형만, 영만 아니고요. 이 사람이 이름이요, 신형만입니다. 신형만 씨인데 이 사람이 나중에 네, 이름이 바뀌죠. 신형만인데 이름이 신정식인가로 바뀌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형만 씨가 등장을 하고, 이 사람이 일본에서는 노하라 히로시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노하라 히로시상. 예. 그래서 짱구 아빠니까 성은 똑같이 가겠죠. 그 다음에 중소기업의 만년 과장님. 그 다음에 이분의 특징은 발냄새가 무기. 그래서 가끔 발냄새를 공격을 하거나 해서 아이들을 당황스럽게 하는 아빠입니다. 네, 뭐 그렇게 특별히 뛰어나거나 하는 능력은 없지만 그래도 아들한테 되게 자상하고 가정적인 아빠의 설정입니다. 근데 엄마는 짱구 엄마인데요. 우리나라 이름은 복미선 씨. 근데 일본 이름은 노하라 미사에라고 합니다. 여기서 보면 하나 좀 특징을, 일본의 특징을 알 수 있는데요. 선생님 잠깐 일본 문화 소개를 하자면, 우리는 엄마와 아빠가 각각 다른 성으로 결혼을 했죠. 했는데 결혼을 해도 그 성이 그대로 따라갑니다. 예를 들면 신형만 씨와 복미선 씨 사이에서 태어난 짱구, 그러면 신짱구. 근데 엄마 성은 살아있죠. 근데 일본은 이 미사에 씨가 아마 결혼 전에는 다른 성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 노하라 히로시 씨와 결혼을 하면서 이 성이 같아집니다. 예. 그러니까 이 성이 따라가는 거죠. 모두 다 노하라가 되는 거죠. 온 가족이. 네, 그렇게 해서 일본은 결혼을 하면 여자는 남편 성을 따라가게 됩니다. 특징은요, 전업주부. 네, 그 다음에 좋아하는 것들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네, 이 짱구 엄마도 짱구에게 가끔 험한 말도 하고 하긴 하지만 자상한 엄마죠. 네. 그 다음에 짱구네 집의 마지막 등장인물은 짱구 동생, 그러니까 이름이 우리말로는 신짱아, 그리고 일본어로는 노하라 히마와리라고 합니다. 노하라는 아까 성이었고요. 이 히마와리가 뜻이 뭐냐면 아까 유치원, 짱구네 유치원의 반에서도 있었지만 히마와리는 해바라기라는 뜻입니다. 해바라기. 그래서 노하라 해바라기의 히마와리의 뜻을 가진 아이. 그 다음에 이 집에 이제 흰둥이가 등장하는데요. 이 흰둥이는 실은 이제 선생님 미리 설명을 썼지만 유기견입니다. 그래서 실제 선생님 장면을 캡처를 했는데 거기 보면은 이 짱구가 길을 가다 우연히 발견을 하죠. 상자에 들어있는 수컷입니다. 귀여워해 주세요. 그래서 누군가가 털 알러지가 있어가지고 이 키우다가 버린 강아지를 짱구가 줍죠. 네, 그래서 집에 데리고 가는데 엄마는 처음에는 갖다 버리라고 합니다. 케어가 안 되니까요. 근데 이제 짱구가 쫄라가지고 엄마 집에서 키우게 이제 되는 거죠. 근데 이름이 보면 일본 이름은 시로라고 하거든요. 시로. 네, 시로인데 이게 왜 이렇게 됐는지 잠깐 설명을 드리면 일본어로는 시로 그러면 이게, 여기 참 일본어 표기가 안 써지는 것 같아서요. 네, 일본어는 시로 그러면은 흰색이란 뜻입니다. 네, 하얀색 색깔. 그래서 우리말로 아마 흰둥이로 번역이 되지 않았을까 합니다. 그래서 일본의 짱구의 집은 일단 이 강아지까지를 가족으로 친다면 보통은 이남 일녀, 얘가 수컷이기 때문에 이남 일녀의 짱구집이라고 소개를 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네, 선생님이 짱구라는 크레용신 짱구는 못 말려에 대해서 조금 등장인물 소개를 했는데 물론 다른 애니메이션도 있지만 선생님 수업을 하다 보면 그 일본 문화라든가 이런 거 소개를 하면 그 지금 졸업한 선배들이 그런 얘기를 많이 그거 짱구 만화에서 많이 봤다. 그 짱구에 나오는 거다. 이런 얘기를 선생님 많이 들었기 때문에 아이들이 짱구를 많이 보고 거기 속에서 일본 사람들의 문화라든가 또는 일본인의 집이라든가 뭐 이런 소재들을 접했구나 생각해서 선생님이 이걸 올렸기 때문에 좀 비중 있게 다뤄봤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다루기로 했던 그 아래요, 옷 나와 있습니다. 네, 옷으로 넘어갈게요. 네, 일본의 옷 그랬는데요. 일본의 옷 그래가지고 기모노 유카타라고 선생님이 설명을 했는데 여기 보면 이렇게 두 가지로 선생님이 이렇게 나뉘어 있죠.
네. 근데 이 기모노의 원래 뜻은, 기모노의 뜻은 원래 기루 그러면 입다라는 동사였습니다. 동사 입다. 모노는 뭐뭐 것이라는 명사예요. 그래서 입는 것, 입는 것. 그래서 이게 원래는 명사, 이 보통 명사인데 이게 이제 전통 의상을 나타내는 단어가 됐고요. 그다음에 유카타라는 것은, 유라는 것은 어떤 목욕을 뜻하는 말입니다. 네, 따뜻한 물. 그다음에 카타라는 것은 옷을 나타내거든요. 그래서 목욕 후에 목욕과 관련된 옷, 뭐 이런 뜻이기 때문에 두 개 다 어원적으로 살펴보자면 그런 뜻이 있습니다. 네, 쌤이 두 개를 사진을 가져온 이유는 일단 우리가 아직 어떤 지식, 정보가 기모노 유카타에 대한 게 없다고 생각했을 때 이 두 가지를 보고 어떤 게 기모노고 어떤 게 유카타인지를 조금 유추가 가능할지 보면은 어떨까요? 어느 쪽이 기모노고 어느 쪽이 유카타일까요? 네, 조금 보면 차이점이 있는, 잠깐 보면은 모를 수도 있겠지만 어느 한 곳이 굉장히 큰 포인트입니다. 네, 네, 바로 어디냐면요. 이 부분인데요. 이 부분이요. 네, 일본은 기모노는 보통 이렇게 답이라고 하는, 예, 답이라고 하는 여기 잠깐 선생님이 가렸는데 답이라고 하는 버선을 신고 그 다음에 조리를 하는 신발을 신습니다. 네, 그런데 이쪽이 유카타거든요. 이쪽이 유카타, 이쪽이 기모노. 네, 근데 이 유카타는 보통은 맨발을 신습니다. 네, 맨발에 그 다음에 또각또각 소리가 나는 나무로 된 게타라는 신발을 신습니다. 게타. 네, 게타가 되어 있고요. 네, 우리말로 나막신이라고 번역이 되어 있는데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전체적으로 잠깐 설명을 하자면 기모노를 입을 때는 일단은 전체적인 모습이 단아하죠. 네. 근데 실제로 이 기모노하고 유카타하고 입는 걸 차이점은 이제 조금 이따 선생님 설명을 다시 하겠지만 일단은 기모노가 조금 더 격식 있는 자리에서 입습니다. 예를 들면 뭐 졸업식이라든가 성인들의 졸업식, 결혼식 또는 뭐 장례식 이런 데 입고 가요. 물론 장례식에 이렇게 화려한 건 입지 않겠지만 보통 까만색을 입겠지만 기모노는 소재가 그리고 되게 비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안에 이 겉옷 안에 속옷 비슷하게 얕은 네일을 입는데요. 유카타는 보통은 이거 하나를 입습니다. 소재가 얘가 비단이라면 얘는 이제 면은 종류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공통적인 거라면 일단 기모노는 유카타 모두 다 머리를 이렇게 올림머리식으로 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절대 혼자서 입을 수는 없습니다. 네. 유카타는 혼자서 입을 수 있겠지만 이 오비라는 걸 멜 때는 다른 사람의 도움이 필요하고요. 기모노는 혼자서 못 입고 입혀줘야 되는 옷입니다. 네, 왜냐하면 굉장히 복잡하고 이 여밈도 마찬가지고요. 선생님 일본에 갔을 때 두 개 다 입어봤는데 이 기모노는 실제로 입는 시간이 거의 한 30분 정도 걸렸던 것 같고요. 머리 세팅까지 하면 1시간은 걸릴 것 같고 유카타는 30분 정도 좀 못 걸리는 한 10분 정도면 입을 수 있는 옷입니다. 네, 그러면 이제 일단 전체적인 느낌을 봤고요. 일단 여기서 선생님이 다시 한번 조금 더 두 가지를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모노 유카타 이거는 선생님 어느 그 Visual Thinking 사이트에서 가져왔는데요. 보시면 일단 기모노는 일단 옷의 형태는 비슷하기 때문에 왼쪽이 기모노 설명이 되어 있고 오른쪽이 유카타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기모노는 두 겹 이상이라고 되어 있는 건 안에다가 내의를 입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그 다음에 실크 소재, 비단이죠. 근데 유카타는 한 겹으로 되어 있고 면 소재다. 자, 그러면 가격적인 면에서도 기모노가 더 훨씬 비싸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가격대는 뭐 보통 싼 거는 한 3, 40만 원대에서부터 비싼 거는 뭐 100만 원, 200만 원까지 하는 것도 있다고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관리라든가 이런 게 되게 쉽진 않습니다. 일단 비단이기 때문에요. 실크. 그 다음에 보셨지만 일단 두껍고 그 다음에 가을, 겨울용으로 되어 있는데 실은 봄에도 있습니다. 여름에 입는 기모노도 있긴 있고요. 굉장히 얇은. 근데 보통 대부분 그러니까 봄, 가을, 겨울에 입고요. 그 다음에 유카타는 일단 면 소재나 또는 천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시원하고 보통 봄, 여름, 특히나 여름에 많이 입습니다. 여름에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지만 가격은 이쪽은 좀 비싸고 저렴합니다. 그 다음에 무늬 패턴의 차이는 이쪽은 한 폭의 그림이 쭉 이어져 있어요. 기모노는. 그래서 옷을 펼치면 이렇게 사각으로 된 옷을 펼치면 네모난 판에 그림이 쫙 이어집니다. 유카타는 단순한 무늬가 반복되는 꽃이라든가 또는 기하학적 무늬 또는 뭐 식물들 이런 것들이 반복되는 형상을 보입니다. 네. 그리고 언제 입느냐? 이게 조금 알아뒀으면 하는데요. 격식을 차려야 하는 경우 아까 전에 얘기했지만 결혼식이나 뭐 졸업식이나 장례식 때 입는다. 그런데 유카타는 그럼 언제 입느냐? 유카타는 봄, 여름에 하는 축제, 일본어로 축제를 마츠리라고 합니다. 마츠리. 근데 그때 입거나 또는 많이 입는 게 언제냐면요. 선생님 잠깐 써볼게요. 유카타를 많이 입는 거는 불꽃놀이 갈 때 많이 입고 갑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거의 초여름에부터 시작해서 불꽃놀이가 시작해 7, 8월이죠. 7, 8월에 굉장히 많이 입고, 그리고 혹시나 이제 일본에 여행을 가본 친구들도 있겠지만 일본의 온천, 온센이라고 하는 데를 가면 이 유카타를 대여해 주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목욕이 끝나면, 온천이 끝나면 이 유카타를 그냥 평상복처럼 입고 다니면서 그 온천 실내를 돌아다닌다거나 또는 가까운 뭐 편의점이라든가 이런 데 입고 나갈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냥 단순히 잠옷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더 사용 범위가 넓은 옷이 유카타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일본에 가면 뭐 두 개 다 체험을 해봐도 되겠지만 일본에 가서 내가 정말 나는 이 옷을 하나 사고 싶다 그러면 유카타를 권합니다. 왜냐하면 관리도 쉽고 입기도 편하고 또 우리나라에서 뭐 어떤 행사가 입을 때 입을 수도 있는 옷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시간이 되면 이제 우리 코로나가 사태가 빨리 해결이 돼서 여름쯤에 한번 입어봤으면 네, 좋겠네요. 학교에서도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기모노 유카타 체험을 두 개를 비교를 해봤고요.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남학생들이 왜 남자 모델은 없나요? 왜 남자 옷은 안 보여주나요? 할까봐 쌤이 남성의 기모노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남성 기모노는 여성 기모노에 비해서 좀 색깔도 단순하고 무늬가 화려하지 않습니다. 네. 근데 여기는 쌤이 지금 블루 계열에 이렇게 가져왔는데 보통은 까만색 또는 네이비, 예, 이런 색깔들이 많고요. 이것도 살짝은 조금 튀는 색 중에 하나입니다. 네, 일본 남성의 기모노는 굉장히 무채색이 많아요. 그렇고 그 다음에 이 가방은 뭐냐, 이것도 마찬가지로 기모노 입을 때 뭔가 소지품, 휴대폰이나 지갑을 챙겨야 되기 때문에 이런 가방을 다들 하나씩 갖고 다닙니다. 이 사람도 마찬가지로 기모노기 때문에 다비에다가 조리를 신었죠. 네, 이렇게 되고, 선생님 이 사진은 조금 보수적인 거긴 한데 가져왔는데요. 보시면 위, 아래 두 개 다 신발입니다. 하나는 기모노에 신고요. 하나는 유카타에 신습니다. 네, 보실 수 있겠는지 모르겠는데 어느 쪽이 네, 기모노에 입는 조리가 될까요? 네, 보시면 이쪽입니다. 네, 이쪽이 조리가 되겠고, 그 다음에 이거는 좀 게따라고 하기 조금 애매하긴 한데 게따는 좀 더 나막시처럼 퍼져 있습니다. 네, 이 아래쪽이 <clears throat> 좀 더 게따의 느낌이 있는데요. 이건 조리. 근데 여기가 보면은 그 양말을 신고 있는 이 다비라고 하는 버선을 신고 있는 모습에서 이쪽이 기모노 신발, 이쪽은 게타 신발, 맨발을 신으니까요. 그렇게 보일 것 같습니다. 한 가지 쌤이 약간 여담이긴 하지만 말씀을 드리자면, 그 우리나라에서 그 일본 사람들을 비하하는 발언 하면 안 되지만 보통 뭐라고 하냐면, 선생님 쓰기가 좀 그래서 말로 하겠습니다. 보통은 족발이, 이걸 좀 세게 얘기해서 쪽발이라고 합니다. 네, 일본 사람들이 지나가거나 할 때 쪽발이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그 쪽발이의 어원이 실은 여기서 왔다고 하는 설이 있거든요. 예를 들면 어떤 말이냐면은 여기 이 부분이 다비를 신고 신발에 넣는 이 부분이 돼지족, 돼지의 그 돼지 다리들 있잖아요. 돼지, 쌤이 그림을 잘 그리지만 돼지의 우리 족발 먹으면 이렇게 생기는, 네, 이 모양하고 비슷해서 이래서 이 부분을 가리켜서 족발, 그래서 족발이라고 하는 어원이 생겼다고 하는 설이 좀 유력합니다. 네, 그렇지만 정설은 아닙니다. 네, 그러니까 100%는 아니다. 참고로 선생님이 이거 보고 얘기를 해드렸고요. 네, 그렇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선생님이 옷과 그다음에 대중문화 중에서 오늘은 선생님이 특별히 신짱, 크레용 신짱, 그 짱구는 못 말려를 알아봤는데요. 실은 조금 더 설명이 됐으면 그다음에 되면 좋겠지만 일단 그 온라인 수업에서는 선생님은 동영상 강의는 15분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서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 못한 스포츠는 다음 시간에 문자 하면서 그때 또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끝난 건 아니고요. 선생님 영상 강의는 여기서 끝입니다. 네, 다음에 밴드에 다시 돌아가셔서 거기 설명에 따라서 그 동영상도 시청하시고 퀴즈도 풀면 수업이 마무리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에 또 일본어 온라인 수업 다음 주 수요일이 되겠습니다. 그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皆さんまたお会いしましょう。